華麗、美麗、淑女の所作を。ゴーゴー。淑女に恥じぬ品格を。優雅な月とか無理です。
先生とでも呼んでくれ。
華麗に。
よく見とけ。
麗しく。いますわ。わあ、いいねいいね。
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십팔 탄 영원한 학원, 새롭게 등장한 카드팩과 함께 놀랍게도 그 유명한 하츠네 미쿠 콜라보가 시작됐습니다. 하츠네 미쿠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게 또 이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일본의 그 굉장히 유명한 아이피 아니겠습니까? 굉장히 그 유명한 서브컬처 어 인데, 뭐 이제 퍼즐이 또 나왔기 때문에 또 퍼즐맨 아니겠습니까? 퍼즐 이제 간단하게 이제 풀이하면서 어, 즐겁게 이벤트 즐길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신비의 라이브 한 번 더 방금 플레이한 영상을 어, 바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놀랍게도 이번에는 그냥 추종자를 모두 물리치면 됩니다. 리더를 때리는 그게 아니라. 자, 이번엔 이제 베, 엘비라죠. 옛날에 이제 비숍의 에일라라는 카드가 있었는데, 이제 힐을 할 때마다 내 추종자들이 이제 버프를 받는 그런 이제 덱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필드를 어떤 식으로 지울 거냐. 일단 이제 힌트 같은 거 보면 또 괜찮, 괜찮거든요. 괴짜 지도자 베르딜리아에게 빛의 연주생 앙리에트를 융합시켜보세요. 보시면은 어, 베르딜리아를 융합을 했을 때 힐을 발동시킬 수 있거든요. 힐 트리거를 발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엘비라를 먼저 진화시키고 이 베르딜리아의 힐을 발동시켜서 어떻게 좀 해봐라, 약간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앙리에트 같은 경우에는 핸드에 학원 타입 추종자 카드가 좀 있어야지 이제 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초동 플레이가 이제 엘비라기 때문에 이 친구 어쩔 수 없이 일단 얘는 먹잇감으로 써야 된다.
華麗、美麗、淑女の所作を。ゴーゴー。 淑女に恥じぬ品格を。
그래서 진화를 해주시면은 리더 부여 효과를 이제 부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기원의 성유물을 플레이를 합니다. 기원의 성유물은 이제 비숍 클래스 추종자가 소환될 때마다 힐을 발동시키기 때문에, 그럼 소환될 때마다 버프를 받는다는 뜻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일단 해주시고요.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, 룰을 써야 되는데, 룰은 내 전장에 버프가 들어간 추종자가 있어야지 리더에게 체력을 회복시키면서 진화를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이 회복 트리거가 또 있기 때문에 필드를 또 광역 버프할 수 있겠죠. 근데 일단은 이 필드 자체가 현재 버프가 된 상태가 아닙니다. 맞죠? 그럼 여기서 뭐냐? 베르딜리아를 먼저 융합을 시켜서 룰을 쓸 수 있게끔, 그렇죠? 환경을 조성한 거죠. 자, 노란색 불이 들어왔죠? 룰을 씁니다.
優雅な隙とか無理です。
자, 이렇게 하면은 힐을 두 번 발동시키기 때문에 두 번 버프 들어가고. 자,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? 그럼 내가 여기서 바, 베르딜리아를 내면은 성유물이 발동해서 버프가 한번 들어가니까 이 친구의 공격력이 구가 되겠죠. 그러면은 마술을 탄 고블린과 체력이 똑같아지니까 버프는 낭비하면 안 되겠죠.
華麗に。
그리고 베르딜리아가 나갈 때 이제 또 내 추종자 하나에게 또 일일 버프를 부여하기 때문에 학원 타입 추종자라면, 루가 학원 타입이거든요. 루한테 버프를 주면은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
先生とでも呼んでくれ。
자, 이렇게 해서 교환을 해주시고요.
華麗に。
그리고 이 파쿠르 늑대인간은 베르딜리아가 가져온 이 유구한 인도 영 코스트 사 데미지 스펠에게 먹히지 않기 때문에 루로 교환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루의 턴 종료에 어, 내 턴 종료에 무작위 추종자 하나에게 상대방의 공격력이 가장 높은 내 추종자의 공격력만큼, 그러니까 이 엘비라가 공격력이 구잖아요. 그러면은 남은 체력이 사죠. 그래서 유구한 인도를 써주면은 클리어가 된다는 거죠.
よ く見たぜ。
麗しきますわ。
자, 이렇게 해서 중급 퀘스트 한번, 아, 중급 미션 한번 달성을 해봤습니다. 어, 중급 퍼즐이, 어, 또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일단은 신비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른 퍼즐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